예, 어떻게 정치부 보고 축조로 할까요? 어떻게? 예, 축조.
예, 정치부 보고 드립니다. 일. 시무사임 청원. 일. 원촌교회 최세열 목사가 청원한 동교회 담임목사 시무사임 청원의 건은 허락하다. 이. 동수원교회 이승규 목사가 청원한 동교회 부목사 시무사임 청원의 건은 허락하다. 삼. 동수원교회 전성동 목사가 청원한 동교회 부목사 시무사임 청원의 건은 허락하다. 사. 임마누엘교회 박수현 목사가 청원한 동교회 부목사 시무사임 청원의 건은 허락하다. 오. 수원교회 장민기 목사가 청원한 동교회 부목사 시무사임 청원의 건은 허락하다. 육. 수원교회 권능주 목사가 청원한 동교회 부목사 시무사임 청원의 건은 허락하다. 칠. 감북동교회 최동윤 목사가 청원한 동교회 부목사 시무사임 청원의 건은 허락하다. 팔. 수원교회 김영삼 목사가 청원한 동교회 부목사 시무사임 청원의 건은 허락하다. 구. 한목교회 이경훈 목사가 청원한 동교회 부목사 시무사임 청원의 건은 허락하다. 이 번 임명청원입니다. 전입입니다. 일. 서울 북로회장 권주환 목사가 통보한 김승태 목사 가칭 수원생명평화교회의 본노회로 임명청원의 건은 개척선교위원회가 아, 그 선교부에서 허락했으면 허락하기로 했습니다. 개척선교위원회 선교부 보고 선교부 보고 먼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우리 저기 박모세 목사님 어디 계세요?
그 좀 순서를 바꿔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 번 전출. 수원교회 장민기 목사가 청원한 경기남노회 용인교회로의 임명청원의 건은 허락하다. 수원교회 권능주 목사가 청원한 경기남노회 주북교회로 임명청원의 건은 허락하다. 삼. 동수원교회 전송, 전성동 목사가 청원한 경기중부노회 영직교회로의 임명청원의 건은 허락하다. 큰 삼 번입니다. 목사 청빙 청원. 수원교회 임시당회장 서재경 목사가 청원한 최세열 목사를 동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 청원의 건은 허락하다.
예.
문서 아니에요, 이거?
총회 제반 규칙집 제삼십육 조 표결 방법. 인사 문제는 한 회원이라도 투표를 원하면 투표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작년 시월 십육일 날 수원교회가 당회장 강성훈 목사님을 고발했고 재판국이 구성되어서 금년 사월 이십오일 날 시무정지 판결을 내릴 때까지 우리 노회는 일월 십육일 신년할애 때 또다시 해약청원서까지 곁들여서 올려서 이중처벌을 한 바 있고, 이 당시 재판국원이었던 당사자가 오늘 담임 목사로 청빙받는 것은 마치 공정거래위원회 고위직들이 대기업 그 안에 들어가서 공정거래의 기본 질서를 파, 그 파괴시킨 것처럼 이렇게 재판국 했던 국원이 청빙 문제가 거론될 때 당사자 강성훈 목사님을 불러서 내가 그렇게 하면 내가 지금 시무하는 교회에서 어떻게 되겠느냐 라고 말하면서 항의단 구십 명이 이제 당사자한테 찾아가서 왜 우리에게 오시려고 합니까? 그랬더니 당회원들에게 빚진 것 때문에 빚 갚기 위해서 가겠다고 하는 말까지 했는데, 이것은 반드시 반드시 표결을 통해서